여행 갈 때 우산이 꼭 필요한 이유. 유가은. 여행 준비 끝. 그렇게 큰 우산도 가지고 가려고? 응. 이 우산은 꼭꼭꼭 필요해. 왜? 여행 가서 비 올까봐? 아니, 혹시나 사고가 나서 무인도에 떨어져도 우산은 꼭 필요하거든. 비 맞는 게 그렇게 싫어? 아니, 해가 쨍쨍한 날에도 무인도에서는 우산이 꼭 필요해. 열매를 가득 담을 때도 필요하고, 사나운 동물과 마주쳤을 때도 필요해. 캄캄한 밤에는 무섭지 않게 나를 지켜주기도 할 거야. 나는 우산으로 무술을 연마해서 물고기도 사냥할 거야. 정말 근사하지? 내가 무인도에서 살아남는다면 그건 다 이 우산 덕분일 거야.